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오늘은 모델Q 와 저가형 모델 Y에 대한 소식이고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저가형 모델 Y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의아했었는데요. 모델 Q를 올해 상반기에 출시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저가형 모델 Y를 내년에 또 출시한다는 건 뭐지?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테슬라 모델 Q에 대한 몇 가지 정보가 흘러나왔었죠. 이 모델 Q는 그동안 25,000불 컨셉의 반값 전기차로 알려진 모델입니다. 그동안 공개된 내용을 정리해보면 2025년 상반기에 저가형 모델, 즉 모델 Q를 생산할 것이다. 신규 라인 대신 현재의 제조 라인을 사용해서 빠르게 만들고 초기 투자 비용을 줄일 것이다. 타겟 가격은 3만 불 정도다. 이 정도였죠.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벌써 2025년 3월이죠. 모델 Q를 출시하겠다고 한 시간은 이제 최대 3달 정도가 남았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그 어떤 위장막 차량도 포착되지 않고 있죠. 추가로 앞서 전해드린 내용을 제외한다면 그 어떤 추가적인 정보가 하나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지난달에 모델 Q 포착이라고 하면서 위장막도 안 씌워진 주니퍼 사진이 퍼진 건 있었는데요. 이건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어제 갑자기 저가형 모델 Y, 지금부터 E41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E41 소식이 나온 것인데요. E41에 관한 추가 정보가 나온 것을 좀 더 살펴보면요. 주니퍼 대비 20% 저렴할 것이다. 모델 Y의 기존 생산 라인을 이용해서 생산할 것이다. 샹하이에서 생산을 시작하고 향후 독일과 미국에서도 생산할 것이다. 주니퍼 대비 작아질 것이다. 2026년 출시할 것이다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모델 Q와 E41의 공통점을 찾아보겠습니다. 둘 다 3만 불 언저리의 전기차입니다. 둘 다 hot hatch 스타일의 준중형급 전기차입니다. 둘 다 기존 생산 라인에서 생산이 됩니다. 둘 다 기가 샹하이에서 최초 생산됩니다. 그런데 유일한 차이점은 모델 Q는 2025년 상반기 공개로 알려져 있고요. E41은 2026년 공개라는 것입니다. 매우 이상하죠. 비슷한 시기에 거의 비슷한 컨셉의 차량을 두 대나 새로 만든다. 저는 이런 일이 주니퍼가 출시된 직후인 현재의 상황에 실제 실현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따라서 저는 모델 Q와 E41이 높은 확률로 동일한 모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우 기존 2025년 상반기에 생산하겠다고 한 모델 Q의 계획이 내부적으로 미루어진 것으로 보이고요. 어쩌면 여러가지 목적을 위해서 그동안 모델 Q의 출시가 임박한 것처럼 허위 정보를 유출한 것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직까지 곧 출시된다는 모델 Q에 대한 그 어떤 위장막 차량도 포착이 되지 않은 점을 고려해 본다면 모델 Q가 E41일 확률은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경우 우리가 그동안 레드우드 또는 모델 Q라고 부르면서 기다렸던 hot hatch급의 전기차는 베이비 주니퍼, 코드명 E41으로 2026년 출시, 이 경우 한국 출시는 2027년 정도로 보는 것이 현재 기준 합리적인 판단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테슬라가 똑같은 컨셉의 모델Q와 E41을 연달아 출시할 가능성이 전혀 없다, 0%다 라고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현재 기준 두 대 모두 출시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그동안 저를 포함한 이 모델Q의 공개를 기다린 시청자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관련 내용 추가 업데이트 되는 대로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TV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